로열돔? 거봐 거봐, 1대1대1 그거 맞네. 잘 왔다! 뭐지 이건? 못생겼다. 이게 뭐야, 가면라이더요? 이 몸은 바로 배틀로열의 전도사. 이름하여 로열 마스크. 누구세요? 뭐야? 왜 갑자기 박사님이야 이거? 아래 보기에 박사님이 있었어. 로열 마스크. 로열 마스크야? 박사님 여기서 뭐하세요? 알로라의 예로부터 전해져오는 포켓몬 승부 스타일. 아, 그러면 목소리 박사님 목소리로 해야 되잖아. 야이 정신 차려! 포켓몬 승부 스타일 배틀로열. 씨, 이미 늦었어. 이미 늦었어! 배틀로열이란 4명의 포켓몬 트레이너가 각각 3마리씩 포켓몬을 내보내는 포켓몬 승부. 누군가 싸울 수 없게 되었을 때 쓰러뜨린 포켓몬의 수, 그리고 남은 포켓몬이 많은 트레이너가 승리하게 된다. 뭐야 이거, 이 정적은. 일단 시험해보자. 포켓몬을 한 마리씩 꺼내서 해보자. 우와, 로열 마스크 나도 시합하고 싶어. 잔챙이 빠져! 좋아, 그럼 거긴 너. 그리고 나도 끼어서 넷이서 승부하자. 이러면은 아? 하우, 중2병, 하카세, 그리고 저 이렇게 4명이서 승부네요. 레디 파이트. 박사님은 항상 4를 말해. 4달러. 만원이 된 스타디움은 뜨거운 열기로 가득 찼어요. 갸라도스 아가리 찢어야겠다 이거. 지금 선수가 입장합니다. 갸라도스, 마기라스 막 이런 거 있네. 프리네르, 야오히트, 어리석은. 글라디오가 문제야. 박사님, 하오! 우리 셋이 힘을 합쳐서 일단 타임널을 때려야 돼요. 다굴해야 돼요. 안 그러면 우리 다 위험해. 배틀 스타트. 보죠. 배틀 스타트. 바토르 스타트. 자, 싸운다. 이거 포켓몬 교환은 안 되잖아 이거. 그러니까 한 마리가 다 싸운다. 제트, 거품. 이걸로 해서 예, 둘, 셋 중에 하나 칠 수가 있어요. 타입 널, 타입 널. 차밍 가자고? 차밍하면 세 마리 다 때려? 싸운다. 어, 좋아. 아, 이렇게 하면 세 마리 다 치는구나. 볼 것 없니? 반감이지. 하우, 이런 바보 같은.
피아 식별 못하냐? 왼쪽을 치라고. 따라가 때리기. 안몽이 죽겠어. 돌떨구기. 이런 바보 같은 놈들 도움이 하나도 안 되는구만. 내 거 왜 안 들어가? 나 지금 쓴 거야? 얘네들 믿다가는 게임 다 터지겠다. 타입 널 이거 빨리 해야 돼. 아군끼리 치지 말라고. 왼쪽 쳐 이 바보들아. 핫! 왼쪽을 쳐! 어리석은 놈들아. 우린 팀이야 팀. 슈퍼 아쿠아 토네이도. 와우. 진짜 세긴 하다 이거. 데미지 확실히 세요. 돌돌구기. 아, 나 진짜 왜 날 자꾸 치는 거지? 내가 세서 애들이 자꾸 저를 견제하네. 방어? 방어 태세? 불꽃 없니? 와, 돌아가시겠네 이거 진짜. 하우. 너부터 삭제해주마. 두 마리 동시에. 아, 안 다는데? 이상한데 이거? 지는 거 아니야? 느낌 이상한데? 아쿠아제트 이쪽부터 타임널부터. 차밍 보이스에 세 개로 나눠지는데 타입 널 빨리 잡아야 돼요. 얘가 너무 아파. 나머지는 괜찮아 맞아도. 근데 하우는 진짜. 야, 안녕히 주무세요. 두 마리 남았네? 뭐야, 샵 종료? 뭐야, 왜? 내가 이제 저거 잡아야 되는데? 어때? 배틀로얄은 손쉽게 즐길 수 있고 무엇보다 강한 상대를 이길 수 있는 기회도 있어서 좋지? 불타오르는 시합이었어. 다음은 나의 시련으로 불타올라줘. 또 다른 흑염로. 새까맣네 얘는. 불꽃의 캡틴 키아웨라고 해. 7번 도로에서 갈 수 있는 벨라 화산공원. 그 정상에서 기다릴게. 섬술래를 이뤄내겠다면 최고의 동료들과 올라오도록 해. 부스팅, 하우, 시련은 어때? 포켓몬과 힘을 합쳐서 enjoy하는 게 좋을 거야. 로열 마스크는 우리가 시련을 클리어하고 있는지 어떻게 알았지? 아, 섬술래 증표 때문이구나. 있지, 나는 포켓몬 승부를 즐기고 있어. 너는 왜 배틀로얄을 하는 거야?
나도 모르니까 묻지 말아줘. <laughs> 나와 널은 서로를 위해 존재한다. 배틀은 그것을 잊지 않기 위해서지. 크크. 힘들어 보여. 모두 사이좋게 지내면 정말 즐겁고 굉장한 일도 해낼 수 있을 텐데. 뭔지 잘 모르겠지만 엄청 재밌었어. 그러니까 배틀로열을 하는 거야. 포켓몬도 기뻐 보이고. <laughs> 자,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저런지 모르겠네요. 캐릭터 컨셉이죠 뭐. 이상 파고들면 곤란해.